<laughs> 그래도 약 먹었으니까 뭐. 자, 빨리 가서 버텨야 돼. 존버, 존버. 뽁구 이리와! 뽁구, 야, 얘들아, 뽁구 잔다.
<laughs>
뽁구 잔다. 보이냐?
얘들아, 똑바로 와, 똑바로.
개뽀꾸 잔다. 아, 이게 자는 척 하면서 눈 뜨고 있는 거 봐.
여기 있습니다.
강아지 시키지.
간식 줄까봐.
아, 진짜로 자는데?
야호!
졸고 있어.
간식 먹자. 너 말고.
아, 고양이?
너 말고.
와, 우리 뽁구 지금 졸고 있어. 비계에서 꾸벅꾸벅 졸고 있어. 개 귀엽다. 그럼 나도 이쪽 같이 털자. 두 명씩.
이쪽 두 명, 이쪽 두 명 이렇게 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난 여기서 털고 바로 갈게.
한 명 좀, 네, 한 명 요 주변으로 내렸거든, 오빠? 시포 오빠?
강아지의 빠른 파밍 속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알아, 떴어, 떴어.
지금 강아지가 자는 것처럼 보이겠지만 자는 게 아니에요. 뇌파로 조종 중이에요.
귀여워.
뭔 개소리냐고? <laughs> 뽀꾸는 개니까.
야,
아, 빨리빨리 템 먹어야 돼.
아, 나 지금 총이 한 대 하나도 없다.
아, 난 초반에는 진짜 MP40이 제일 먹고 싶어. 진짜 다른 거 필요 없어. 아, 근데 야, 삼갑바 상대로는 MP40보다 샷건이 좋은가?
냠.
그거 한번 실험해봐야 되나? 나 붙어야겠다, 저쪽으로.
와, 개 많은데?
그러니까 내가 한팀 있다 그래.
와, 너무 많다.
아, 안 되겠다.
나 죽었다. 야, 한 스쿼드. 한 스쿼드, 한 스쿼드. 다 뭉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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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뭉쳐.
JK 이쪽으로.
제가 버틸게요.
뒤로 빼라.
오빠 안 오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아, 나 그 시청자인 줄 알았는데, 한 스쿼드 있어.
나 M79에서 이거 각만 잡으면 우리가 이길 수는 있는데, 근데 굳이 싸울까?
당황스러웠다.
싸울까? 애들 어딨어?
비추요.
안 보인다.
시포 오빠 그 죽으신 곳.
M79로 한번 잡자, 그럼. M79면은 피해 없이 잡을 수 있으니까. 애들이 이쪽으로 오지 않을까?
아니면은
반대쪽으로 갔나?
근데 걔네 파밍하려고 해요.
케이프타운으로 갈 수도 있어요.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야야, 집안에 들어가서 위치 노출시키지 마. 온다, 온다. 아, 봤다, 봤다.
아, 네.
봤다, 쟤네.
울타리랑 왼쪽, 오른쪽 다 있다.
온다, 온다.
차 있는 데랑 집, 차 있는 집, 그쪽으로 다 보인다.
제가 오른쪽으로.
오,
뽁구형 그 울타리
벌린다, 벌린다, 벌린다. 나 보고 있어, 나 보고 있어.
그거 올라갈 수 있어요? 앉아갖고, 빵.
아, 안 맞았어.
그 울타리, 울타리, 울타리. 빵.
다운.
나이스.
아이씨.
없애버려.
아, 이거 한 발이라서 이거 쓰는 게 안 좋을 것 같은데, 안 쓰는 게.
네.
야, 들어가지 마, 들어가지 마. 특히 너무, 너무 들어간다.
아니, 아니, 아니.
다운.
죽여, 죽여. 바로 죽여, 바로. 나이스, 하나 나왔다. 나왔다. 차 있는데.
제가 왼쪽으로 돌게요.
그럼 들어가. 네가 들어가. 어.
다리에도 하나 있다, 다리에도.
다리로 됐다. 한 명. 다리 잘라줘.
지금 JK 앞집에 하나 있고, 두 명 있어, 두 명. 조심해. 나 근접이 없어서 좀 화력 지원이 딸려.
울타리 쪽, 울타리 쪽.
뒤에, 뒤에, 뒤에.
다운.
한 명 더 있어요.
어, 온다. 저기, 아, 다른 애네. 얘네. 두 명 더 있네. 두 명.
차, 차. 나이스.
잡았다.
나 이제 총알이 없다.
하나 더 있다, 하나 더 있다.
또 있다, 또 있다, 또 있다, 또 있다.
어디야, 어디야?
저기, 60
앞에,
받았어, 봤어.
방향이요.
보라 앞에. 아, 제가 견청자였나?
난 안 보이는데?
아, 내가 잡을게. 이거 쟤 잡을 수 있어.
뽁구형 앞에 있어.
오빠 조심해요. 같이
아니야,
아, 여기, 아니요,
들어가요.
이거 무조건 잡아, 내가.
빠졌어요. 형 뒤에, 형 뒤에, 형 뒤에 있어, 형 뒤에.
이쪽인 것 같은데?
형 뒤로 그대로, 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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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빠졌어요. 자기장으로 들어갔어요, 형.
걔는 안 들어오나? 뒤쪽에 있었던 것 같은데. 수영하나? 들어가서
예.
헐, 지금 또 자기가.
이쪽을 한번 봐야겠다.
응?
아, 마스, 마스.
앞에 철탑에, 철탑, 철탑.
철탑에 있다고?
아,
와,
NW 방향에 철탑.
철탑, 철탑, 빨리 그냥 쏴, 그냥 쏴. JK야, 그냥 쏴.
이거 뚫기 어렵겠다. 바로 올라가지 말고 기다려, 우리. 밑에 있으면 안 맞으니까.
나 지금 그냥.
아, 뭐야, 다운됐네?
헐. 또 있어.
카구팔? 카구팔, 카구팔.
아니, 오빠 있어, 있어, 오빠 있어.
형, 그냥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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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올라가, 올라가.
오빠 조심해요. 위에 있는 애만, 아니, 오빠 또 있, 들어가면 또 있어요, 오빠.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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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오른쪽. 괜찮아요.
아, 너무 많아. 아, 못 살아, 이거. <laughs>
들어가자마자 있었어요. 아, 근데 애들 진짜 못 본다.
총알 졸라 많이 날라오네, 진짜.
얘네 이거 진짜 못 본다.
아. 아니야, 그 후라이팬이 다 막아줬어. 아, 뭐야, 쟤네 왜 이렇게 많아?
다른 팀. 이 철탑으로 올라갔다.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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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아, 반대쪽에도 있어.
뒤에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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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난 양각이.
뒤에도, 뒤에도.
나이스,
나 죽었어, 어차피. 못 살아, 이거. 스킬이라도 먹고 가자.
나이스.
달려라, 달려, 뽁구. 말티즈 최뽀꾸. 달려, 뽁구.
살았다.
달려라, 달려, 뽁구. 약이 없어, 근데. <laughs> 존나 뛰어야지. 야.
아무도 관심을 안 가져준다고 한다.
<laughs> 야, 그래도 킬도 많이 담고 잘 도망갔어, 이번에.
아무도 관심.
아, 차 온다.
오른쪽.
제발 도망치자. 공장까지만 가자, 공장까지만.
살려주세요.
아, 차.
자기장 빠르다.
차 일로 오면 안 되는데.
안 돼, 로드킬. 아니다.
지나가라 그래.
로드킬까지.
와, 갑바. 교체, good. 약이 없어, 약이.
오빠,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에 약, 오른쪽에 약.
아, 그래? 차 타야겠네.
지프차 가자.
시청자들이 살려줬으면 좋았을 텐데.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이거 뭐야. 아, 운전 실력 실화냐, 이거.
약을 먹은 보람이 없는데.
점프!
<laughs> 그래도 약 먹었으니까 뭐. 자, 빨리 가서 버텨야 돼. 존버, 존버. 존버 가자.
오,
여기 약 있어라, 지금. 아, 앞에 사람 있다.
오, 바로 앞이다. 안 돼.
아, 쏘지 마세요. 잘못했어요. 아, <laughs> 잘못했어요. 쏘지 마세요. 아, 쏘지 마세요. 잘못했어요.
걔네끼리 싸운다. 걔네끼리 싸운다.
야, 약 없냐, 어디? 약 어디 없냐?
얘는 없을 것 같아요. 아, 개청자 와서 도와줬으면 좋았을 텐데. 아,
아, 뒤에서 날라온다, 총.
자기들 나온다.
니들끼리 싸우고 나는 아, 앞에, 앞에, 앞에.
천막 쪽.
아,
저길 가도 사람, 여길 가도 사람.
어디 가지? 쟤도 다 봤나?
여기,
그냥 여기서,
아니, 이거 싸우면 안 돼, 이거는. 이거는 총을 쓰면 안 되는 거야, 이런 <laughs> 게임은, 이건.
네.
저 앞에 있는 애들 혼자인가 보다. <laughs> 안 나오는 거 보니까. 아, 앞에 약 있는데. 어, 그래, 약 먹어. 너 약 먹어.
나왔다.
약 먹어. 약 먹어. 그럴 때 드럼통 터트려갖고 죽여버린다. 약 먹어. 약 먹어. 삼뚝도 있네. 먹어. 야, 먹어. 야, 먹어. 먹는다, 이 새끼. 아!
아, 까비.
아, 이거 되게 빨리 먹는다. 쟤 알고 있었나봐. 나 쪼고 있는 거. 아, 씨, 위치 노출시켰다.
어,
아, 디디디디디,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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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뒤에 왔다. 봤어, 봤어.
와,
쟤 무슨 변태야?
계단 쪽
신종 변태야.
올라갔다.
아, 얘만 잡으면 좋겠네.
아!
나이스. 아, 까비.
<laughs> 싸우는 게 아닌데, 이거는 도망갈 수가 없어갖고. 아, 이거 친구네. 얘네.
네.
오빠,
어?
오빠, 이거 개청자.
개청자다. 아, 개청자들 개오래 버티네.
개청자.
몇 등이냐, 그럼 우리. 46점 플래티넘 수고 수고. Good.
와.
근데 4등이야. 와, 미친다, 이거.